안녕하세요. 행복한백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서울의 분양 예정 단지 좀 확인해 보려고요. 제가 한 땀 한 땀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고 들으시고 어, 이거 빠졌는데? 하는 거 있으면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챙긴다고 다 챙겨봤는데 혹시나 빠졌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기준은 오백 세대 이상, 오백 세대 이상으로만 뽑아봤습니다. 너무 이렇게 소단지까지 하기에는 좀 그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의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이제 조사를 하게 된 계기는 왜 이걸 했냐면 물량 자체가 너무 없으니까, 물량, 물량 재앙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물량 재앙이잖아요. 예. 물량이 너무 없는데 이거를 진짜 아주 디테일하게 봤을 때 지금 물량이 없다. 이천이십오 년에 만약에 물량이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문제가 되죠? 이십팔 년, 이십구 년에 입주 물량이 너무 없는 거죠. 이때 입주 물량이 너무 없으니까 이게 지금 앞으로 사, 오 년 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미리 이제 감을 잡아볼 수 있는 거죠. 그럼 현재까지 분양한 곳은 어디냐? 그 제가 청약 홈에 한번 들어가 가지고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현재, 아, 이제 분양 예정인 곳까지 해가지고 조회를 해봤더니 한 군데 나왔네요. 한 군데 나오는데 원페를라가 나왔네요. 원페를라. 예. 방배 육 구역 분양한 곳이잖아요. 그거 외에는 현재까지 없습니다. 이제 얼마나 이게 심각한지. 그래서 요즘에 뭐 분양한다 이런 얘기 아마 아예 못 들어보셨죠? 예. 그 당연하죠. 뭐 분양 자체가 없으니까. 예. 없어도 어느 정도 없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자고요. 예. 자, 이제 일단 먼저 방배 육 구역 분양했죠. 일반 분양 사백팔십이 세대인데 엄청나게 가격 그 로또 분양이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경쟁이 치열했었죠. 예. 입주가 이제 뭐 일 년도 채 안 남았습니다. 예. 이미 분양을 했고, 여기는 이제 현재 시세는 조합원 분양가가, 아, 조합원 물건 입주권은 일억이, 평당 일억이 넘었으니까요. 예. 여기는 이제 삼십삼억이 넘었으니까 그 뭐죠? 분양 받으신 분 시세 차이가 한 십억 정도 되네요. 예. 자, 일 번 넘어가고 이 번 잠실 르엘. 예. 르엘 이게 분양한다고 한다고 하더니 계속 안 하고 있네요. 예. 물량이 엄청 많진 않지만 또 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는 했는데 르엘, 르엘 같은 경우는 미성, 크로바 재건축 그 아파트잖아요. 예. 여기도 아마 원래 목표는 이십오 년 말 목표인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예상 분양가는 이십이억 정도로 잡아놨는 게, 어, 저기 잠레아가 십구억에 분양했거든요. 십구억에 분양했는데 분상제라 할지라도 이십이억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받으신 분이 사실은 또 엄청나게 수익이 많이 나죠. 지금도 거의 뭐 평당 일억 그 보-, 보니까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받으신 분도 뭐 십삼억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예. 자, 고척 사 구역에 고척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도 분양 예정입니다. 예, 분양 물량이 꽤 됩니다. 이 오백 세대면 적은 건 아니죠. 예, 뭐 사월에 분양한다 하더니 좀 밀려서 제가 볼 때 오월, 유월 정도 예상될 것 같고, 여기도 뭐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아니니까, 아니니까 최대한 받으려고 하겠죠. 예, 뭐 십이억 예상하신 분도 있는데 저는 아마 십삼억까지 분양가가 뭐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대조 일 구역 힐스테이트 메디알레가 분양이 이제 해야 되는데 조금 늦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제 공사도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좀 대단지죠. 이천오백 세대 가까이 되고 오백 세대 가까이가 일반 분양합니다. 예. 이쪽 평지에 굉장히 좋은 입지에 분양을 하고, 다만 이제 분양가가 굉장히 높게 나오지 않을까 이런 좀 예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분상제인 곳은 싸지만 받을 수 없고, 싸지, 싸지만 받을 수가 없고, 분상제가 아닌 곳은 뭔가 좀 이게 비싼 느낌이 있습니다. 예, 비싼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뭐 다 분양은 되겠죠. 예. 자, 그리고 아크로리버스카이 노량진 팔 구역인데요. 예. 천 세대 가까이 되지만 일반 분양은 약 삼백 세대 정도 됩니다. 예. 분양 예정은 유월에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시세를 아마 이십억 이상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양가를. 예. 예상 분양가 제 예상입니다. 예. 뭐 제가 그냥 예상해 보는 겁니다. 예. 여기 분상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받으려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아크로드서초, 여기 일반 분양은 적지만 그래도 대단지죠. 예. 그래도 서초구 분양 물량인데 뭐 많진 않지만 여기는 이제 서초 신동아 일 차, 이 차가 재건축 아파트고, 예. 입주가 이십팔 년인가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뭐 분상제 지역이니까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아마 원페를라보다 조금 더 비싸게 나오지 않을까, 예. 여기보다 좀 더 높게 나오지 않을까, 예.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십오, 이십오억 정도 보고, 그다음에 여기 센트럴푸르지오위브, 여기가 영등포 뉴타운의 영등포 일 다시 십일 구역인가? 십일, 일 다시 십삼 구역인가 아마 그럴 텐데요. 예. 여기는 육백오십 세대 중에 이백십육 세대 분양을 하고, 주변 시세 감안했을 때 뭐 십육억, 십칠억 정도의 분양이 가능해 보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서반포써밋더힐 흑석 십일 구역이죠. 예, 흑석 십일 구역 굉장히 속도가 빨라졌어요. 흑석 구 구역, 구 구역이 못하고 있는 사이, 분양을 못하고 있는 사이에 정말 뭐 놀랍게도 여기가 더 빨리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천오백 세대 중에 사백 세대 아래도 그 흑석 구 구역도 천오백 세대 중에 사백 세대 얘들은 뭐 시사 비슷하게 분양하지 않을까. 예, 비슷하게 분양하지 않을까. 예, 올해 뭐 분양만 하면야 뭐 아무리 비싸게 해도 다 완판이 되겠죠. 예. 그리고 아직 그 단지명은 모르지만 노량진 육 구역 뭐 에스케이 드파인하고 자이랑 같이 하는 곳이잖아요. 예. 천오백 세대 중에 거의 사백 세대 분양을 하고 여기도 노량진이니까 저는 한 이십일억 정도 예상합니다. 예. 이십일억 정도 예상을 합니다. 노량진. 그 다음에 여기 어디죠? 용산의 아세아 부영에서 이거 분양하는 거 이거 계속 늦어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뭐 수-, 늦어지는 게 나쁘지만 않죠. 수익 측면에서 도움이 되니까. 예, 특히 부영은 여기 분상제 지역이긴 하지만 최대한 돈을 어떻게든 높게 받아야 되니까 어, 분상제 영향 하에서는 이십오억 정도가 거의 맥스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 이하로 나올지 저는 좀 어떻게 웬만하면 이십오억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여-, 얼마에 나올지는 좀 감이 안, 안 잡히네요, 사실. 예, 왜냐면 용산 쪽에 최근에 뭐 분양한 사례가 잘 없으니까 좀 이렇게 이 가늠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고. 자, 그 다음에 어, 반포주공 삼 주구, 예. 일, 이, 사 주구는 디에이치클래스트, 삼 주구는 래미안트리니원, 예. 천 세대 중에 오백 세대 아마 올해 하반기에 삼 주구는 할 것 같습니다. 할 것 같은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여기 그 일, 이, 사 주구는 오천 세대 중에 이천 세대 이상 일반 분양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기대하는 단지지만 올해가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가 넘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는 이제 분상제니까 뭐 한 평당 구천 정도까지는 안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십칠억, 이십팔억 요 정도 받습니다. 만약 구천까지 가면 한 삼십억 가까이 가겠죠. 예. 그래도 뭐 반값이죠. 예. 거의 반값이죠. 이제 뭐 요 위에는 뭐 이렇게 십억 남냐, 뭐 십삼억 남냐, 뭐 여기는 뭐 몇억 남냐, 이삼억 남냐 이런 느낌인데 여기는 뭐예요? 반값 삼십억 남는다. 이제 말도 안 되는 진짜 어떤 이게 자본주의에서 가능한 그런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진짜 이 조합원들 얼마나 가슴이 아프실지. 예. 자, 삼십억. 물론 그래도 뭐 본인들의 그 소유하고 있는 자산의 가치가 이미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아쉬워하시진 않겠지만, 자, 그럼 종합해 보겠습니다. 저기 총 세대수가 이만 천인데 디에이치 클래스트를 뺀다라고 하면 만 육천밖에 안 되죠. 만 육천인데 일반 분양도 오천밖에 안 돼요. 이걸 빼면 오천. 순증이 오천밖에 안 되고 만 육천 세대가 입주를 하는데 이게 언제 입주한다? 이십팔, 이십구에 나눠서 입주한다. 예. 그러니 여전히 이십팔 년, 이십구 년에 어, 예상되는 입주 물량 굉장히 암울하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혹시 뭐 빠진 내용이 있거나 하면 뭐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십오 년 그 분양 예정 단지 한번 체크해 보았습니다. 예, 다음에 뭐 수도권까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